어, 정형외과 개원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근데 직원을 몇 명 뽑아야 될까요? 우선 이걸 얘기했을 때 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는 비이피입니다. 매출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? 기본적으로 봐야 될 게 매출액, 그 다음에 신환자 수, 재진환자 수, 뭐 주요 시술, 내가 어느 정도 했을 때 매출이 일억이 되고 이억이 되는가, 요거를 우선적으로 좀 계산해 볼 필요가 있고요. 이 시기를 어느 정도 기간에 달성할 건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. 그리고 지출은 크게 보면 임대료, 광고비, 직원, 그리고 운영비, 뭐 나머지 금융비, 뭐 이런 것들 대략적으로 한 달에 지출이 나옵니다. 어, 매출 빼기 지출이 이제 영이 넘어야 되지 않습니까? 이게 이제 비이피라고 볼 수 있는데, 이거를 얼마만큼 빨리 넘기느냐가 첫 번째 일입니다. 두 번째, 정형외과 같으면 데스크가 있고, 그리고 외래가 있고, 치료 파트가 있고, 방사선 파트, 그리고 행정 파트까지 있습니다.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작게 시작해서 환자의 변화 추이를 보면서 키워나가는 게 맞습니다. 물론 이럴 때 리스크는 환자가 느는 속도에 비해서 직원을 원하는 시기에 제때 못 뽑는 위험성이 있을 수 있죠. 근데 초기 병원이니까 원장님들께서 직원들한테 좀 성과급도 주고 좀 으쌰으쌰 좀 부탁해가면서 이렇게 키워나가도 됩니다. 조금 기다려달라 그러고요. 그거는 지금 수급 문제는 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하는 거는 좀 작게 뽑아서 키워나가는 게 낫죠. 예를 들면 좀 보면 이렇죠. 외래하고 데스크는 서로 로테이션 근무를 하게 하는 게 더 바람직하죠. 왜냐하면 병원은 육 일 진료에 직원들은 오 일 근무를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데스크와 외래를 같이 합쳐서 외래팀이라고 해서 한 세 명 정도 뽑고요. 두 번째 문제는 방사선사 문제입니다. 그럼 방사선사 한 명 뽑게 되면 오픈 날이 촬영이 안 되니까 데스크에서 백업을 해도 되는데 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통상 좀 많이 권하는 게 원무과장님, 이런 분들이 이제 방사선사 출신을 뽑아서 백업할 수 있게 하는 게 좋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원무과장을 보험 청구가 좀 되게 중요한 일이 될 수 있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좀 해주실 필요가 있고요. 그래서 외래팀에 세 명을 뽑는데 그중 한 명이 원무과장이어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방사선사가 한 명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치료팀이라고 하면 도수치료와 물리치료가 있지 않습니까? 치료가 목적인 병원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좀 작게 해서 환자 증가량에 따라서 좀 증가시키는 게 바람직하고요. 그렇게 봤을 때 도수치료사 한 명과 물리치료사 두 명이 적절하지 않나. 그러면 직원이 한 일곱 명 정도 된다라고 하면 뭐 예상되는 인건비는 한 삼천 이내입니다. 한 이천오백 정도 될 거고요. 예, 그렇게 되면 한 달 지출 한 오천 정도, 뭐 여러 가지 비용까지 다 고려해도 오천 정도니까 원장님이 좀 빠르게 매출 비이피를 넘기는데 안정감을 가지고 병원 운영하실 수 있고 개원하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